할렐루야. 오늘 아침 예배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세상 모든 민족과 모든 열방이 주님의 영광을 노래하는 그날을 소망하며 시간 함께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 주의 심장 가지고 우리 이제 일어나 주 따르게 하소서. 세상 모든 육체가 주의 영광 보도록 우릴 부르시는 하나님, 주의 손과 발 되어 세상을 치유하며 주 섬기게 하소서. 물이 바다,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세상 모든 육체가 주의 영광 보도록, 주의 영광 보도록 우릴 부르시는 하나님, 주의 손과 발 되어 세상을 치유하며 주 섬기게 하소서. 물이 바다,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제 24장. 발람이 자기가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심을 보고 전과 같이 점수를 쓰지 아니하고 그의 낯을 광야로 향하여 눈을 들어 이스라엘이 그 지파대로 천막친 것을 보는데 그때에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하신지라. 그가 예언을 전하여 말하되,
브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야곱이여 네 장막들이, 이스라엘이여 네 거처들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그 벌어짐이 골짜기 같고 강가의 동산 같으며 여호와께서 심으신 침향목들 같고 물가의 백향목들 같도다. 그 물통에서는 물이 넘치겠고 그 씨는 많은 물가에 있으리로다. 그의 왕이 아각보다 높으니 그의 나라가 흥왕하리로다. 하나님이 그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으니 그 힘이 들소와 같도다. 그의 적국을 삼키고 그들의 뼈를 꺾으며 화살로 쏘아 꿰뚫으리로다. 꿇어앉고 누움이 수사자와 같고 암사자와도 같으니 일으킬 자 누구이랴. 너를 축복하는 자마다 복을 받을 것이요 너를 저주하는 자마다 저주를 받을지로다.
발락이 발람에게 노하여 손뼉을 치며 말하되,
내가 그대를 부른 것은 내 원수를 저주하라는 것이오늘 그대가 이같이 세 번 그들을 축복하였도다. 그러므로 그대는 이제 그대의 곳으로 달아나라. 내가 그대를 높여 심히 존귀하게 하기로 뜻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그대를 막아 존귀하지 못하게 하셨도다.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당신이 내게 보낸 사신들에게 내가 말하여 이르지 아니하였나이까. 가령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나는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고 선악간에 내 마음대로 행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말하리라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이제 나는 내 백성에게로 돌아가거니와 들으소서. 내가 이 백성이 후일에 당신의 백성에게 어떻게 할지를 당신에게 말하리이다.
하고 예언하여 이르기를,
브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가 말하며 지극히 높으신 자의 지식을 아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내가 그를 보아도 이때의 일이 아니며 내가 그를 바라보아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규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모압을 이쪽에서 저쪽까지 쳐서 무찌르고 또 셋의 자식들을 다 멸하리로다. 그의 원수 에돔은 그들의 유산이 되며 그의 원수 세일도 그들의 유산이 되고 그와 동시에 이스라엘은 용감히 행동하리로다. 주권자가 야곱에게서 나서 남은 자들을 그 성읍에서 멸절하리로다.
또 아말렉을 바라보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아말렉은 민족들의 으뜸이라 그의 종말은 멸망에 이르리로다.
또 겐 족속을 바라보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네 거처가 견고하고 네 보금자리는 바위에 있도다. 그러나 가인이 쇠약하리니 나중에는 앗수르의 포로가 되리로다.
또 예언하여 이르기를
슬프다. 하나님이 이 일을 행하시리니 그때의 살 자가 누구이랴. 깃딤 해변에서 배들이 와서 앗수르를 학대하며 에벨을 괴롭힐 것이나 그도 멸망하리로다.
하고 발람이 일어나 자기 곳으로 돌아가고 발락도 자기 길로 갔더라.
사랑하는 라이프처치 성도 여러분, 오늘은 민수기 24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어제 말씀에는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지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주하라고 발람 선지자를 불렀는데 그 입에서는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메시지만 나오게 되는 거예요. 어제 우리 성도님들, 환경은 여러분들을 아무리 공격하고 환경은 여러분들을 저주하고 낙심시키려고 하는데 그 내면에서는 하나님의 축복의 메시지만 샘솟고 들리셨지요. 오늘도 그 은혜가 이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세 번째 예언을 또 하게 되는데요. 이때 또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축복의 메시지가 그 내면에서 들리기 시작합니다. 발람이 자기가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선하게 여기심을 보고 전과 같이 점수를 쓰지 아니하고 그의 낯을 광야로 향하여. 무슨 말입니까? 아, 이게 하나님이 내면에서 주시는 메시지구나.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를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또 축복의 메시지를 그에게 선포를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2절에 보니까 눈을 들어서 이스라엘 지파의 천막 친 것을 딱 보는데요.
눈을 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천막을 치고 진을 구축한 그 진지를 보는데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재하는 걸 보게 됩니다. 아, 놀랍죠? 여러분, 여러분 위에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성령의 불병거 불말로 여러분을 지키고 보호하고 있음을 발람 선지자가 보고 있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의 가정, 자녀, 남편, 아내, 부모, 형제, 우리 공동체, 성령님께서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3절에 보니까 그가 예언을 전하며 말하되, 이제 예언의 말씀이 선포가 되는데요. 얼마나 멋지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전하는지 모릅니다. 그러면서요, 9절 마지막에 이렇게 마무리를 해요. 끌어앉음이 앉고 누움이 숫사자와 같고 암사자와 같으니 일으킬 자가 누구랴? 너를 축복하는 자마다 복을 받을 것이요, 너를 저주하는 자마다 저주를 받을지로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고 너를 저주하는 자마다 저주를 받을지로다. 이야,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면 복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면 저주를 받을 거래요. 이게 바로 뭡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 주셨던 너는 복이 될지라. 아브라함이 복 자체가 되어 아브라함을 만나는 사람마다 복을 받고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자가 복을 받고 아브라함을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축복을 계속해서 부어 주시는 겁니다. 뒤에 보면 마지막 예언 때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또 계속해서 발람을 통해서 축복의 메시지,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의 메시지만 들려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24장, 23장, 24장을 보면서 우리 한 가지 깨닫는 게 있습니다. 분명히 공격이 찾아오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하려는 음해하는 세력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 공격이 시작이 됐는데 그 공격이 도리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확인하는 계기가 됐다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발락이 발람 선지자를 매수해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음해하고 공격하고 방해하는 시도가 있었는데 그 공격과 방해가 결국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드러내는 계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확인하는 계기, 하나님의 축복의 메시지가 그 심령에 가득 차오르는 계기가 됐다라는 겁니다. 문제가 발생했지만 문제가 남은 게 아니라 그 문제를 통해 하나님이 영광이 드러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너무 놀랍죠. 오늘 이 은혜가 사랑하는 라이프처치 성도님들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가 여러분을 공격했고 누가 여러분을 무너뜨리려고 하고 누가 여러분을 음해하려고 하지만 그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안에서 더 풍성하고 선명하고 또렷하게 재확인되는 계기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이렇게 복음서에 보면 걸어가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날 때부터 맹인된 자가 있는데 제자들이 묻습니다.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이 본인의 죄 때문에 그렇습니까? 그때 주님이 뭐라 그러죠? 부모도 그 본인의 죄도 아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함이다. 그 어려움과 고난과 환난이 있겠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계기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신실했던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의 오라버니가 죽잖아요. 나사로가 죽었어요. 그 죽음이 얼마나 큰 슬픔과 고통입니까? 그런데 나사로가 다시 살아남으로 인해서 나사로 까닭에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돌아오게 됐습니다. 부활의 영광을 미리 드러내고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게 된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 구원의 통로, 영광의 통로가 된 거예요. 간증거리가 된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임하는 여러 가지 영적인 공격과 어려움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축복의 통로, 간증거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에 여러분이 쓰임받는 도구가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24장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있는 그 경제적인 어려움, 또 질병의 문제, 아니면 어떤 관계의 어려움, 또 가정의 어떤 문제, 또 환경적으로 어려운 상황들, 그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절대로 죽지 않습니다. 도리어 하나님의 말씀을 재확인하게 되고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간증거리가 되고 그것을 통해서 많은 영혼이 주님께로 돌아오게 되는 하나님께 귀히 쓰임받는 축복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붙들고 말씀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그 어려움과 영적인 공격은 결국 하나님의 약속을 재확인하고 하나님의 축복의 메시지가 더 내면에 가득 채워지는 계기가 됐음을 보았습니다. 내게 있는 이 어려움이 하나님이 드러냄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간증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문제가 아니라 문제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만 가득한 우리 사랑하는 라이프처치 성도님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